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4절과 5절 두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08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4절과 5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오늘 말씀이 짧으니까 함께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아멘. 아멘. 저는 오늘 함께 읽은 사도행전 13장 4절과 5절 두 절 말씀 본문으로 마가 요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잠시 나누고 또 기도하는 시간 갖고 싶습니다. 오늘은 그냥 어쩌면 성경에 나오는 여러 가정들 중에 가장 복받은 가정, 그 중에 하나 마가라고 하는 요한의 가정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마가가 나오는데 이 마가는 사도행전에서 갑자기 나오는 인물이 아닙니다. 그의 가정에 대한 이야기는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되냐면 예수님이 고난당하시는 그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마가복음에 보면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날 그 밤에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간 제자는 가룟 유다뿐 아니라 12제자 모두 다 예수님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12제자 외에 또 한 명의 청년이 예수님을 쫓아가다가 도망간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4장 50절부터 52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옷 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옷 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청년이 예수님을 쫓아가다가 놀라서 벗은 몸으로 도망갔다고 이야기하는데 이 청년이 누구냐면 이 말씀은 오직 마가복음에만 기록이 되어 있어서 그냥 전통적으로 아마 이 청년은 마가복음을 기록한 요한 마가일 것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것이 마가 자신이었다면 마가는 왜 자신의 이 부끄럽고 이 벌거벗은 모습을 이 복음서에 기록해 두었겠습니까? 우리가 복음서를 읽다 보면 종종 이렇게 자기 이름을 밝히지 않고 자기의 일들을 기록한 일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사도 요한 역시 자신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밝히지 않고 그의 사랑하는 제자라는 별칭을 통해서 그의 이름을 대신 기록해 두기도 합니다.
그래서 왜 자기 이름을 넣지 않고 그의 사랑하시는 자라는 표현을 썼을까? 그 말씀을 깊이 좀 묵상해 보면 아마도 예수님께 그 사랑받는 그 자리를 자신이 독점하겠다, 그건 나만을 위한 자리라는 마음이 아니라 그의 사랑하는 자라는 표현으로 그 자리가 그때 있었던 사도 요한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모든 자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그 자리의 문을 어쩌면 활짝 열어두어서 그 자리가 바로 나의 자리이고 이 복음이 바로 나를 위한 복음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줄 믿습니다. 동일하게 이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벌거벗은 채로 도망간 자는 단지 가룟 유다나 12제자뿐만이 아니라 나도, 그리고 이 말씀을 읽는 우리 모두가 다 그날 밤 예수를 버리고 도망간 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는 제자들만을 위한 십자가가 아니라 바로 나의 십자가가 되고 그 은혜는 나를 향한 은혜라고 말씀이 우리를 초청하시는 줄 믿습니다. 결국에 우리가 말씀을 읽는다는 건 계속해서 그 안에서 내 자신을 찾아가는 과정이 될 텐데 단지 그 이유로 이 청년이 마가라고 보는 것이 아니라 근거가 될 만한 구절들이 몇 군데가 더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최후의 만찬을 가진 곳이 바로 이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유월절 식사시기를 위해서 처소를 찾으시는데 제자들을 앞서 보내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네 이제 성내로 들어가면 물 깃는 하인을 만날 거다. 그럼 그를 쫓아가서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는지 물어봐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흥미롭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머물 곳을 요청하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이에요. 방 좀 줄 수 있어요? 라고 요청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냥 아주 단순하게 마치 그냥 내 집 들어가듯이 나의 객실이 어디 있지? 라고 그렇게 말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마침 또 그 주인은 그 집에 큰 방, 다락방을 갖고 있어서 그 다락방을 열어서 예수님과 제자들을 영접하게 됩니다. 이 다락방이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가장 축복된 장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다락방이 다른 책에서 한 번 더 나오는데 사도행전 1장에 그 유명한 그 120명의 제자들이 약속하신 그 성령을 기다리며 함께 저녁 기도에 힘썼던 곳. 성경에는 다락방에 모였다고 하는데 영어 성경에 보면 그냥 정관사 the가 붙어서 the room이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방 중에 그냥 어느 방 하나가 아니라 바로 그 다락방에서 다시 모였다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예루살렘이 그렇게 큰 도시가 아니랍니다. 아니랍니다라는 건 저도 안 가봤기 때문에.
도보로 1시간만 돌면 전체를 돌아볼 수 있는 크기고, 그곳에 있는 그 다락방, 120명이 모일 수 있는 장소로 성령님이 최초로 강림하셔서 신약의 교회가 세워진 그 장소를 우리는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앞장 1장과 2장에도 여기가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써있지는 않습니다. 그럼 도대체 왜 여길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부르냐면 그 이야기는 사도행전 12장으로 가야 됩니다. 사도행전 12장에 오면 그때 이제 야고보가 헤로데에게 의해 순교를 당하게 되고, 그리고 베드로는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교회 위기가 오자 당시 교회에는 한 집에 다 같이 모여서 늘 기도하던 대로 함께 기도하기 시작하는데, 당시에는 교회가 오늘날 우리 같이 이런 건물이 아니라 집이 바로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2장 12절 말씀을 보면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여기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있는 그 다락방으로부터 사도행전 1장으로 다시 연결이 되고, 그 초대교회가 시작된 그 다락방이 마가의 어머니인 마리아의 집이라고 생각하고 판단하는 겁니다. 다시 돌아가 보면 그 수난의 밤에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성만찬을 나누고 이제 기도하러 가실 때 그 집의 주인 아들이었던 마가도 호기심이었는지 아니면 예수님을 향한 열정이었는지 예수님을 향해서 쫓아가지만 잡히시는 것을 보고 벌거벗은 채로 부인하고 도망갔던 그 사건을 스스로 기록해 놓은 겁니다. 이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 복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식사하실 곳을 찾으실 때 우리가 읽고 있는 이 개역개정 성경에는 내 객실이 어디 있느냐라고 그렇게 번역을 해두었지만, 새번역 성경으로 이 구절을 읽으면 좀 더 한국적으로 번역을 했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사랑방이 어디 있느냐 물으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마리아의 집을 내 사랑방이라고 부르시고 그 방을 기꺼이 열어서 유월절 만찬을 대접하기를 기뻐했을 뿐인데, 그날 그 집에서 세족식이 이루어졌고 또 우리가 평생 기억하고 주님 오실 때까지 기념해야 할 성만찬이 그곳에서 열리게 된 겁니다. 또 이 자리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120명의 제자들이 함께 모여서 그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렸던 장소가 되고 그 역사의 첫 번째 교회가 발흥했던 그 처소가 되는데, 120명이나 되는 그 많은 사람들이 이 다락방에 모여서 며칠 동안 기도했을까요?
이런 거 별로 관심 없으시죠? 저는 이런 데 되게 관심 많거든요. 왜냐하면 120명이 모여 있으면 그 사람들 뭐 밥도 먹어야 되고, 기도하다 보면 목도 마르니까 물도 마셔야 되고, 뭐 세수라도 한 번 하면 수건이 한 번에 몇 개씩 쓰지 않았겠습니까? 그 사람들 뒷바라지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께서 유월절 지난 첫날에 부활하셨고, 유월절에서 50일 지난 날이 오순절이 되고, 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과 마지막 40일을 이 땅 가운데 함께 하시면서 그리고 승천하시고 오직 기도로 기다리라고 하셨고, 그러니까 오순절까지는 남은 날이 한 열흘 정도 되는 겁니다. 이 열흘의 시간 동안 120명이나 되는 적지 않은 사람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의 기도에 힘쓸 수 있도록 누군가는 그들의 뒷바라지를 해야 했습니다. 누군가는 그들을 돌봐주고 섬기는 일을 했어야 하는 겁니다. 몇 주 전에 저희 청소년부에서 주일날 오후에 친구들을 초청해서 같이 그런 전도 잔치를 열었습니다. 많이 모이지도 않았습니다. 한 10명 남짓? 뭐 교사들까지 다 해서 한 20명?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순서 진행하다가 잠깐 이게 그 식당 주방에 잠깐 들어갔는데 봉사자가 한 20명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 손들이 쉼이 없어요. 계속 돌아갑니다. 계속 돌아가고 그 20명 학생들 섬기는데도 그렇게 정신이 없는데 120명 그 섬기는 일은 아마 대단한 일이었을 겁니다. 이 열흘 동안 120명이 함께 모여서 전혀 기도에 힘쓸 수 있도록 그 모든 일을 뒤에서 섬긴 그 마리아의 수고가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나의 가정을 향해서 나의 사랑방이라 부르시며 약속하신 그 성령의 강림으로 첫 번째 교회가 시작된 곳이 바로 나의 가정이 된다면, 어쩌면 내가 그 열흘 동안 섬겼던 그 모든 수고가 다 위로받고 다 보상받는 느낌 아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그 가정이 늘 교회로 사용되어져서 기도의 소리가 끊이지 않고, 야고보가 순교하고 베드로가 감옥에 갇히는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모든 성도들이 그 가정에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사도들의 발걸음이 늘 끊이지 않아서 그들의 말과 그들의 교제가 풍성했던 장소가 되는 겁니다.
그날 마리아는 그냥 집을 열어서 유월절의 식탁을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베풀었을 뿐인데 그 축복의 씨앗이 심겨져 그때는 이게 무슨 열매를 맺을지 전혀 알 수 없었겠으나 그 자리에서 세족식이 열리고 성만찬이 드려지고 그래서 주님 오실 때까지 그날을 기념하고 기억하라 하시니 그 가정이 얼마나 복되다 하겠습니까? 또 마리아의 가정에 임한 복이 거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마리아의 아들 마가입니다. 마가는 로마식 이름이고 요한은 히브리식 이름입니다. 마가의 어머니의 섬김으로 그 집에는 사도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집에 사도들 모여서 무슨 이야기 했겠습니까? 그때 무슨 드라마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무슨 이야기 했겠습니까? 예수님 이야기 했겠죠. 예수님이 그날 밤 그 갈릴리 바다 위로 걸어오실 때 난 사실 무서웠잖아, 그런 이야기도 하고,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추억하면서 울고 웃는 그 이야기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예수님의 이야기로 풍성하게 되고, 그래서 마가는 이 사도들과 친분이 생기게 되고, 그래서 베드로전서에는 베드로가 이 마가를 나의 영적 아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인연이 되어서 마가는 바울과 바나바의 첫 번째 선교 여행의 수행원으로 동참하게 됩니다. 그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사도행전 13장 4절과 5절 말씀입니다. 말씀 다시 보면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입니다. 지난번에 나눴던 사도행전 말씀 기억하시죠? 안디옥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를 이제 선교사로 세워서 파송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게 긴 여행이 될 테니까 도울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누굴 데리고 이 전도여행을 떠나게 되냐면 마가를 데리고 전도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지도를 한번 보시면 네, 저 초록색 화살표를 따라가시면 됩니다. 안디옥에서 실루기아 항구로 가서 배를 타고 구브로 섬에 가는 겁니다. 그래서 실라미와 바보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고 다시 육지 버가로 올라가는 전도의 여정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성령의 큰 권능으로 구브로 섬에 가서 총독 서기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고 또 마술사 엘루마를 단번에 제압하고 성령의 역사가 힘있게 일어나는 그때 아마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팀 내에 미묘한 갈등이 시작하게 되는데 그 갈등의 중심에 누가 있냐면 바로 이 요한이 있었습니다. 구브로 섬의 사역을 마치고 이제 배를 타고 버가에 도착했을 때 마가는 난 더 이상 가지 않겠다며 짐 싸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왜 그랬을까 생각해보면 아마 전도여행을 시작하고 몇 군데 같이 다녀보니 안 되겠다 싶었던 걸 겁니다. 그래서 집으로 돌아가 버리는데 사도 바울이 나중에 그 전도여행의 여정을 뭐라고 정리하냐면 나는 강도의 위협도 당했고 유대인들로부터 살해의 협박도 받았고 고된 노동도 있었고 매질에도 시달렸고 수 없는 밤을 굶고 추위에 떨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쩌면 마가가 눈치가 빨랐던 것 같죠? 여기 있으면 안 되겠구나. 그냥 이 사람들 따라다니다간 이거 내 명예 못 죽겠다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다 버리고 집으로 포기하고 도망간 사람이 마가입니다. 사도행전 13장에는 이 사건을 그냥 아주 담백하게 그냥 적어놓습니다. 마가 요한은 바울을 일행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라고 했지만 바울과 바나바에게는 이 사건이 꽤나 마음이 아픈 사건이었고 이 둘에게는 이 일이 마치 앙금으로 남아있게 됩니다. 그래서 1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2차 전도여행을 떠나기 시작할 때 이 갈등이 드디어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2차 전도여행 때 바나바는 마가를 다시 데려가자라고 이야기하고 바울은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둘이 이 일로 얼마나 심하게 다퉜는지 성경에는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영적 거장들의 다툼의 이유가 바로 이 마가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2차 전도여행을 출발하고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사라지게 됩니다. 사도행전 15장을 끝으로 바나바에 대한 것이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바나바가 이 마가를 데리고 어디로 가냐면 바로 구브로 섬으로 데려갑니다. 어쩌면 바나바는 마가가 전도여행을 포기하기로 생각한 그 자리, 나는 더 이상 이 길을 갈 수 없다고 생각했던 그 실패의 자리로부터 다시 시작하여서 그를 세우고자 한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마가에게 있어서는 예수님을 쫓다가 도망친 것이 그의 첫 번째 실패였다면 이 전도여행 중간에 돌아온 것은 그의 인생의 두 번째 실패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기억해야 될 것은 마가의 인생이 거기에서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곁에는 바나바라는 당대 최고의 격려의 사람이 있어서 그는 실패한 넘어짐이 있었지만 그를 구브로 섬에서부터 다시 양육하고 그를 세우기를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마가는 바나바와 함께 다시 전도여행을 다니며 성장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나서 이 마가는 성장하고 또 성장해서 결국에는 바울과 동역의 관계를 갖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와 빌레몬서 등에서 마가를 다시 언급하는데 그를 나의 동역자 마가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사도 바울의 유언과도 같이 기록한 그 디모데후서 4장 10절과 11절의 말씀을 보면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마지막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고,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다고 이야기하는데, 여기 사실 사도 바울이 나의 일이라고 할 게 어디 있겠습니까? 다 하나님의 일이죠. 그러니까 뭐냐면 마가가 하나님의 일에 유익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사도 바울은 이제 자신의 삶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을 이어서 복음의 다음 세대로 힘있게 전할 마가를 데리고 오라고. 내가 그에게 꼭 당부해야 할 말이 있고, 내가 가르쳐야 할 것이 있고, 내가 전해야 할 말이 있으니 마가를 데리고 오라고. 그가 하나님 나라에 유익한 사람이라고. 이 마가가 우리가 오늘 갖고 있는 네 권의 복음서 중에 최초의 복음서로 알려진 마가복음의 저자가 됩니다. 마가는 어떤 사람이냐면 그는 실패했고 넘어졌고 포기한 사람입니다. 어딜 가나 그냥 뜨거운 감자처럼 갈등의 근원이 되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야, 쟤는 끝났지. 두 번이나 기회를 줬지만 구제불능이라고 할 수 있었던 이 청년 마가의 이름을 누가 기억하셨냐면 하나님이 기억하셨죠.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그에게 믿음과 섬김의 어머니를 허락하시고 그의 곁에 때로는 바나바를 두시고 때로는 베드로를 두시고 그리고 바울의 곁을 끝까지 지키게 하심으로 그로 말미암아 복음과 선교에 기독교의 모든 초기 유산을 받아 누리게 하시는 겁니다. 마가는 예수님의 마지막을 보았고 예수님의 음성을 실제로 들었으며 성령 강림과 함께 교회 시작을 함께 했고 최초의 복음 전파의 전도 여행을 수행원으로 따라갔을 뿐만 아니라 베드로의 영적 아들이었고 바나바의 양육을 받았으며 사도 바울의 지도를 받은 청년 마가입니다. 이 마가가 마침내 마가복음을 기록할 때는 약 AD 60년경입니다.
AD 64년에 로마의 네로 황제로부터 전무후무한 그 고난의 세례가 교회에 쏟아지기 시작할 때 그 핍박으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이 순교했고 베드로도 순교하게 됩니다. 1세대 사도들이 다 순교하여 흩어지는 그때 신앙의 유산을 이어받은 그 다음 세대, 하나님 나라의 유익한 일꾼이 되어서 흔들리는 교회, 그 흩어지는 성도들을 향해 성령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생애를 담은 복음서를 기록하기 시작했을 때 마가는 마가복음 1장 1절을 어떻게 시작하냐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고 말하는 거죠. 시련과 환난 중에 있고 두려움 가운데 있는 교회들에게 복음을 부끄러움 없이 그 핍박 속에서도 담대히 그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한 마가 요한은 그의 삶에도 동일하게 실패도 있었고 넘어짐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그를 붙들어 주신 줄 믿습니다. 구브로 섬에서 그가 포기했지만 다시 구브로 섬에서부터 그를 기초부터 세워가시며 하나님 나라의 유익한 자로 세워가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마리아의 집에 하나님께서 신령한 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 신령한 복의 시작은 사실 아주 미미한 것이었습니다. 그냥 주님이 야, 내 사랑방이 어디 있느냐라는 그 주님의 부르심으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주께서 부르시기에 마침 나의 집에 다락방이 하나 있어서 그 문을 열어드리고 그냥 음식으로 섬기고 교회로 모일 수 있도록 그냥 나는 그 문을 열어두었을 뿐인데 주님 앞에 그 작은 섬김이 무한한 복의 씨앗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가 자라나도록 주께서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함께 동참하게 하셨던 그 작은 섬김에서 자라난 하나님 나라의 씨앗과 그 생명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열매로, 풍성한 열매로 맺어지게 될지 기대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혹시 나의 삶이 마가와 같이 실패하고 넘어지고 갈등의 근원과 같은 삶이라 할지라도 중도에 포기하고 어디론가 그냥 없어져 버린 것 같은 어쩌면 내 자녀들이라 할지라도 그냥 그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에 맡기는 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눈물 골짜기 또 고난의 수고 이런 게 없는 것은 아니겠으나 우리 안에 심어두신 그 하나님 나라의 씨앗은 죽지 않는 생명나무와 같아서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어서 우리로 하여금 그 열매를 볼 때마다 우리로 하나님을 찬송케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매일 10분씩 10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 자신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 그리고 우리 자녀들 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 가운데에 하나님이 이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날마다 더 믿음으로 간구하며 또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 나의 사랑방이 어디 있느냐 우리를 부르실 때에 또 주 앞에 우리에게 있는 것으로 그 섬김의 문으로 열어드리는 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